이 사무엘 상하는 이스라엘의 왕이 세워지는 과정을 보여주지요. 그 과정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무엇을 바라셨는가라고 하는 그 내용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사무엘 상하에 나오는 사무엘과 그리고 사울과 다윗에 주목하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무엇을 원하셨는지, 그렇기 때문에 거꾸로 뒤집어 얘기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엇 행하는 것을 싫어하셨는지 우리가 거기서 발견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것을 잘 살펴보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에게 무엇을 원하시는지, 무엇을 싫어하시는지 우리가 잘 분별해 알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 점에 우리가 주목을 하면서 사무엘 상하를 잘 읽고 묵상하면 큰 깨달음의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자, 오늘은 첫째 날 우리가 1절로 8절을 읽었습니다. 거기에 보면은 엘가나와 한나와 브닌나 이 세 사람이 등장을 하면서 이제 사무엘 상하가 시작을 하게 됩니다. 특별히 이 엘가나라고 하는 사람, 역대상 6장 27절에 보면 이 엘가나의 이름이 나오게 되는데 그 족보 중에 나오게 되거든요. 가만히 살펴보면 엘가나는 레위 지파 사람으로 나옵니다. 레위 지파 중에서도 고핫 자손에 속합니다. 그러니까 제사장의 피가 흐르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사무엘 상하는 이 사사기 바로 뒤에 나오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 눈에 보기에 좋은 대로 행하던 그 시기에 이제 사무엘이 태어나는 그런 과정을 우리가 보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럼 우리 첫 번째 말씀으로 2절을 보십시다. 2절 다 찾으셨습니까? 우리 같이 읽습니다. 자, 시작. 그에게 두 아내가 있었으니 한 사람의 이름은 한나요, 한 사람의 이름은 브닌나라. 브닌나에게는 자식이 있고 한나에게는 자식이 없었더라. 아멘. 자, 한나에게는 자식이 없었더라 라고 하는 이 말씀, 우리가 이렇게 눈에 탁 띕니다. 결혼을 해서 가정을 이루었는데 자식이 없게 된다라고 하면 참 어렵고 힘든 일들이 많이 있게 되죠. 그런데 여러분, 먼저 이 한나라고 하는 이름을 먼저 살펴보십시다. 이 한나라고 하는 이름은요, 하난이라고 하는 동사에서 만들어진 이름입니다. 이 하난이라고 하는 히브리 단어는 어떤 뜻을 가지고 있냐 하면 은혜를 베풀다, 자비를 베풀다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만들어진 이름이니까 한나는 어떤 뜻을 가지고 있습니까? 예, 하나님의 은총, 하나님의 자비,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이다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참 한나라고 하는 이름이 귀한 이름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이다. 그런데 이 한나의 현실은 어떻습니까? 결혼을 했는데 자식이 없습니다. 예, 자식이 없어요.
구약의 배경을 가지고 본다면 자식이 없다라고 하는 것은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에서 멀리 떨어져 있다라고 하는 걸 의미합니다. 야곱이 에서를 다시 만나기 위해 돌아오는 과정 중에서 이제 탁 만나게 되지 않습니까? 그때 에서가 묻습니다. 여기에 함께하고 있는 이 사람들은 도대체 누구냐? 그때 야곱이 에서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12명의 아들, 식구들도 딸 이렇게 다 보여주면서 하나님이 주의 종에게 은혜로 주신 자식들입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도망쳐서 집을 떠나 있었지만 하나님이 은혜를 자기에게 베풀어 주셔서 이렇게 많은 자녀를 허락해 주시고 행복한 가정을 이루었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의 종에게 은혜로 주신 자식들입니다. 지금 한나는 그 은혜로 주신 자식이 없지 않습니까? 근데 이름은 은혜를 덧입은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우리가 깊이 생각하면 하나님의 은총을 입은 한나에게 자식이 없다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역설적이라고 하는 거죠. 여기에는 뭔가 하나님의 계획하심의 섭리가 담겨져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역설적인 상황에서 가장 가슴 아픈 사람은 한나입니다. 그런데 이 한나가 아픈 마음을 부여잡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기를 시작했을 때 하나님은 이 역설적인 상황을 기회로 삼으셔서 이스라엘의 영적 지도자가 태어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푸시고 역사를 이끌어 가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한 시대가 바뀌어서 또 다른 시대로 넘어가야 하는 그 중간 지점에 딱 한나가 서 있는 거지요. 자기들 눈에 보이는 대로 좋아하던 시대, 그 시대에서 왕이 세워지고 시대가 바뀌어야 되는 그 모든 중심에 한나를 통해서 사무엘이 태어남으로 펼쳐져 나아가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요, 이 한나라고 하는 여인을 통해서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이끌어가고 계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한나 자신으로 보자면 어렵고 힘든 고통 중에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자, 그렇다고 한다면 여인으로서의 큰 기쁨 중에 하나인 어머니가 되는 이 기쁨을 맛보지 못하는 한나, 참으로 어려움이 많을 것입니다. 그런데 왜 이 고통 중에 한나가 놓이게 되었을까요? 우리 5절 말씀 보십시다. 5절입니다. 자, 찾아서 같이 읽습니다. 찾으셨죠? 자, 시작. 한나에게는 갑절을 주니 이는 그를 사랑함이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시니. 아멘. 예, 제사를 드릴 때 남편이 이 한나에게는 갑절로 제사를 드릴 수 있는 것들을 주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가지고 나아가 제사 드렸지만 한나는 계속해서 임신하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 하나님께서 여호와 임신하지 못하게 하셨다라고 하는 표현이 6절에도 한 번 더 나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한나를 임신하지 못하게 하셨음을 강조한 것이죠.
특별히 그것 때문에 한나가 고통스러운 상황을 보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여기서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네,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세요. 구약 속의 인물들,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이삭을 허락해 주실 때, 그렇죠? 얼마나 오랜 기간 동안 이 아브라함과 사라가 자기의 자식이 없어서 고생을 했고 고민을 했고 갈등이 가족 속에 있었습니까? 요셉도 마찬가지죠. 라헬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요셉을 주셨는데 그 요셉이 태어나는 과정 속에 라헬은 참 자기 언니의 출산을 보면서 마음 아파하던 때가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삼손도 오랫동안 자식이 없었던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근데 사사기를 보면 아버지 이름은 나오지만 삼손의 어머니의 이름은 나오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세례 요한 어떻습니까? 엘리사벳을 통해서 태어나지만 그 가정에도 오랫동안 자식이 없었습니다. 이렇게 이삭이나 요셉이나 삼손이나 세례 요한 등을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보내실 때 그들의 부모가 자녀가 없어서 힘든 시간을 보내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분명한 것은 무엇입니까? 예, 지금 제가 언급했던 그 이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선한 뜻과 섭리가 이루어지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거죠. 가정에는 어렵고 힘든 부분이 분명 있었지만 그러나 그 어렵고 힘든 과정을 믿음으로 잘 이겨낸 가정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선택하여 사용하시는 귀한 믿음의 사람들을 이 땅에 보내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한나처럼 뜻모를 고통이 우리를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뜻모를 고통은 우리를 절망에 빠뜨리려고 하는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고 하는 것이죠. 뜻모를 고통이 찾아올 때 우리는 그 고통 앞에서 인내하면서 또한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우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바로 이 뒷부분을 보면은 한나가 이런 고통을 몇 번씩이나 겪고 눈물을 흘리게 되면서 궁극적으로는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 앞에 나아가 이 부분을 붙잡고 아주 간절하게 기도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지요. 예, 맞습니다. 뜻모를 고통이 우리를 찾아올 때 우리는 그것을 붙잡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게 되면 참으로 귀한 은혜를 덧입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고통 속에 기도하도록 우리를 부르시면서 그 기도의 은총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우리가 될 때 우리에게 주어진 고통은 진정한 고통이 아니지요. 하나님의 은혜의 통로, 축복의 통로가 된다라고 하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이런 상황 속에서 절망하지 아니하고 끝까지 기도를 붙잡고 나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기도하십시다.
좋으신 하나님, 사무엘상이 처음 시작하는 이 말씀을 보면서 한 가정이 참으로 귀하고 복된 가정이어야 될 것 같지만 또 그 가정 속에 아픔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아픔을 다루어 나아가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은 기도하는 음성을 들으시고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하나하나 펼쳐 이루어 가십니다. 하나님의 섭리를 우리가 다 이해할 수는 없지만 한 가지 분명한 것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일부러 고난을 주시는 것 아니라고 하는 것. 그 고난 속에 감추어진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축복을 찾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 믿는 자들의 믿음의 모습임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나처럼 아버지 앞에 눈물 흘릴 때 아버지 앞에 나아가 믿음으로 기도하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꼭 기도의 응답을 듣고 감사할 줄 아는 하나님의 자녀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신 말씀 붙잡고 더욱더 깊은 기도의 자리로 들어가 하나님의 은혜를 더딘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소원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